가족들이 모세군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 엄마가 정말 모세 우유 먹이면서 기도 많이 한 거 얘기 많이 들었지요?
네.
그런 얘기 들을 때 어땠어요?
엄마가 사랑으로 정성을 다해서 키워주셨기 때문에
네.
엄마 마음에 쏙 들고 사랑으로 키워주신 것 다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가족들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아빠가 늘 우리 가족에게 늘 사랑으로 보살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보람이 있으세요.
네.
고생하신 보람.
네, 너무너무.
근데 저는 이런 생각해 봅니다. 기적, 틀림없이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특별한 기적인 게 틀림이 없는데 그 배후에는 엄마의 이런 정성, 그 사랑.
네.
지금 모세도 그 얘기했지만 엄마의 사랑과 할머니 엄마의 그 목숨 건 기도가 하나님의 그 기적을 만들어내게 됐던 것 아닐까.
사실 저는 기도할 줄 몰라서 기도를 못했어요. 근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저희 시어머님은 당신의 생명을 건 기도를 하셨거든요.
목숨
그러기 때문에 저는 네네 저의 시어머니가 저를 지지해 주셨기 때문에 예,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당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한테 온전히 그 생명 하나를 위해서 당신의 생명까지 건 그런 기도를 하셨을 때 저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솔직히.
목숨 바친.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머님이 하시는 대로 저도 하나님이 어떤 분명히 계획이 있을 거라는 그 믿음 가지고, 예. 어머니의 기도를 쫓아갔어요.
엄마 기도, 할머니 기도, 누나 기도도 있었다며.
할머니 기도.
네.
너 어떻게 알아?
누나가 몇 살이었어요?
<laughs>
<laughs>
<laughs> 그때 누나가 3살이었었어요. 네, 3살이었는데.
아이고.
네.
우리 동생 살려달라면서
네.
네. 기도했대요?
네, <laughs> 기도했대요.
이 아이를 제가 하루 온종일 이렇게 먹이는 일에 신경 써야 될 그런 상황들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 그 아이도 우유병을 놓지 못했을 때예요. 그래서 우유병을 하나 쥐어주고 밖에 나가서 놀아라. 이제 그러면 그 우유병을 들고 밖에 나가서 놀다가 이제 우유가 다 먹고 나면은 집으로 들어와요.
우리 동생 살려주세요.
들어와서는 네, 모세 이제
무릎 꿇고.
<laughs>
<laughs> 모세 침대에 이제 이렇게 우유 먹여서 눕혀놓으면은 거기에 성경책을 갖다 놔요. 성경책을 이렇게 찾아다 놓고서는 거기다가 이렇게 손을 얹고 <laughs> 기도를 하더라고요.
3살짜리가요. 아.
하나님, 우리 동생 살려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도 때문에, 그러니까 모세는 많은 분들이 기도하고 정말 가족들의 그 기도와 사랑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금의 모세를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누나가 3살 때부터 모세군 위해서 기도했으면 누나가 지금도 굉장히 모세군을 아낄 것 같은데 누나가 잘해줘요?
엄청 많이 잘해주죠.
<laughs> 엄청 많이 잘했죠.
엄청 많이 잘해줘요. <laughs>
누나 사랑하지?
네, 엄청 많이 사랑해요.
얼만큼? 엄청 많이?
내 목숨보다 더.
목숨 걸고, 목숨 걸고.
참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이, 참 감사하다.
네.
그런데 모세가 그렇게 듣지도 보지도 뭐 맨 처음에는 뭐 살아날 수도 없다 그랬던 모세가 뭐 갑자기 어느 날 말문이 펑 터졌다고요. 그런 기적이 언제 몇 살 때 어떻게 일어난 거예요?
네. 이제 이 아이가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못한다고 하던 아이인데 저는 예배를 이제 이 아이를 보에 싸가지고 뭐 구역 예배에서부터 이제 온갖 예배를 다녔죠. 다녔는데 이제 말은 그래도 어눌하게 이렇게 하기 시작은 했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정작 이제 5살 정도에 이렇게 단어가 이어지는 말이 터져 나왔을 때 사도신경을 막 줄줄이 외우는 거였어요.
사도신경,
그래서 저는 너무 놀래가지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얼마나 놀라셨어요?
그래서 혹시 그러면 주기도문도 할 수 있나 그래갖고 제가 주기도문을 이제 첫 소절을 띄니까 예, 거기서부터 또 주기도문이 다 나오기 시작하는 거였어요.
우리 계신 우리 아버지여.
따로 가르쳐 주지 않았는데.
네, 그러니까 이 예배를 드리면서 저희가 처음에 사도신경하고 마지막에 주기도문을 했는데 이 아이가 다 듣고 기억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표현을 못하고 있다가 자기가 말문이 트이면서 그 기억했던 거를 다 쏟아 놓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를 보고 아이가 어떤 암기 능력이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저희 어머님이 이제 성경을 이렇게 매일같이 이제 모세한테 들려줬어요.
소리를 냈어.
예, 들려주시고 어머님이 이제 성경 암송 좀 해야 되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으시고 그 성경을 모세 있는 데서 읽고 어머님이 암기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암기를 하시는데 막히는 부분에 모세가 얘기를 하더래요. <laughs> 네네.
<laughs> 진을 외웠어.
그러니까 어머님이 소리내서 읽은 거를 모세는 듣고 그게 암기가 돼 있었고 어머님은 그걸 암기하시기 위해서 눈을 감으시고 다른 데 보시면서 그걸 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을 때
음.
틀리면,
모세가 와.
모세가 얘기를 해주고 그래서 어머님도 모세 때문에 암기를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누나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구구단을 하잖아요.
음.
이제 구구단을 제가 누나한테 읽어주잖아요. 뭐 이른이 뭐 이렇게 해서 알려주고 물어보면은 다른 대답을 <laughs> 못해요.
음. 음.
그러면 모세가 가르쳐줘요.
옆에서 듣고 있던 모세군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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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누나가 학교 갈 때면 얘는 학교도 갈 때도 아니고
와.
네, 네.
네.
한글도 전혀 모르는 때인데 그냥 다 듣고 다 외운 거네요.
네. 듣고, 예, 듣고 외운 거예요.
아.
대단하네.
성경 그러면 외우는 것도 굉장히 줄줄줄줄 할 것 같은데 <laughs>
예, 지금,
그래.
좋아하는 구절 있으면 네.
성경 암송하는 거.
요한복음.
그거 너무 길어.
아니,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7절 말씀을 다 외워요.
다 외워요?
네.
네.
그거 있잖아. 모세가 좋아하는
또
네.
빌립보서.
빌립보서 2장 5절?
빌립보서.
네,
네.
한번
8절.
해봐.
외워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오.
이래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갈라디아서 2장 20절. 아이고, 귀한 거예요.
네.
또 빌립보서 2장 5절 8절도 있는데 너희 마음에
응. 갈라디아서. 응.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네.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와, 박수 한번 해야 돼요.
와.
조금 헷갈렸구나.
<laughs> 아, 중간에 한 번
<laughs> 네, 네,
와.
돌아갔지만
네.
네.
그래도 아이고, 대단하네요.
근데 이렇게 기억하는 것도 그렇고 노래에 대한 재능이 있다는 건 언제 발견하셨어요?
참.
아, 모세가 이제 7살쯤에 저희 어머님이 이제 아이들 소리라도 들으라고 그 선교원회를 데리고 다니셨어요.
백합성당.
선교원에서는 이제 연말 되면은 재롱잔치를 하잖아요. 이제 그럴 때 모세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다른 친구들은 율동도 하고 막 이러는데, 그래서 어머님이 이제 그때 이제 성경 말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7절 말씀을 암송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그것도 암송을 할 수 있었고, 이제 노래를 한번 해봐라. 그래서 노래를 한번 시켰는데 음정 박자 가사 하나도 안 틀리고 노래를 하는데 모든 분들이 너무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 목소리가 너무너무 아름답게, 예, 그래서 많은 울림이 있어가지고 그때 아, 모세가 노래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구나. 네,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노래를 들려주고 시켜보고 했어요.
근데 무슨 노래든지 한번 들으면 그대로 외워서 불렀다고요?
네. 지금 악보를 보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듣고서 암기해서 그대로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서너 번만 들으면은
이야, 이거
음.
그냥 찬양이면 찬양, 무슨 대중가요면 대중가요, 뭐 성악이면 성악, 그런 것들을 다 해요.
음. 음.
천재네.
네.
그러게요. 아까 그 보니까 핸드폰에 그 키패드 음 가지고
네.
네, 네.
딱 들으면 아, 무슨 글자를 치고 있구나를 맞추더라고요.
네.
오.
그래서 정말 절대 음감이 있구나.
예전에 그 핸드폰을 아이가 갖고 놀았어요.
예.
이게 이제 손을 잠시도 가만히 못 있었어요.
네.
근데 예전에 저의 핸드폰을 가지고 아이가 갖고 놀았는데 어느 날 자기 누나 머리에다가 뭐 IQ가 몇이라는 그런 뭐 게임을 했나 봐요.
음. 네. 놀이 <laughs> 하죠.
예. 근데 애가 이렇게 놓고서는 소리만 듣고서는 이제 무슨 자라고 얘기하니까 얘 누나가 이게 뭐야 엄마, 얘가 안 보고 소리만 듣고 숫자를 맞췄어요.
아. 음.
그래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놓고서 보면서 얘기하라 했더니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laughs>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저희 시어머니한테 유선 전화로 전화를 해서 어머니 모세가 지금 이거 버튼 음만 듣고서 숫자를 알아맞혀요.
예. 네. 음.
어머님이 혹시 모르니까 수화기에다 대고 어머니 핸드폰을 한번 숫자를 눌러보세요.
음.
모세가 맞히나.
아무거나.
음.
그런데 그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소리도 듣고도 맞히더라고요.
어.
근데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요.
이야. 네.
얼마 전에 작년 아마 1월인가 2월쯤에 이제 저가 이제 모임이 있어서 문자 들어온 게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답장을 하려고 이렇게 문자를 보냈는데 얘가 문자 쓴 걸 알아맞힌 거예요.
음. 오.
그래서 도대체 이게 뭐야? <laughs> 너 엄마가 문자 쓴 거 이거 알아맞힌 거야? 그랬더니 그렇대요. 그래서 제가 놀래갖고 다른 글자를 한번 이렇게 써봤어요.
음.
그것도 알아맞히더라고요.
음.
그 독특한 글자의 소리가 있으니까
오.
그러니까 그
네. 그 음을
그 보통 실력이 아니다.
음이
알고.
이건 진짜
네네.
야.
컴퓨터네요.
그러니까 숫자는 뭐 알아맞히는 분들이 좀 계시는가 봐요.
네. 네.
근데 문자 쓰는 거를 갖다 알아맞춘다는 게 저는 너무너무 놀랬죠.
어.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편마비가 있으면서 오른쪽은 전체적으로 다 나빠요.
음.
예, 손도 그렇고 시력도 그렇고 귀도 그렇고.
음. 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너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